저는 사십오 세의 평범한 직장인 한도윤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의 아버지 한기석 장로님의 마지막 여정에 관한 간증입니다. 아버지는 일흔둘의 나이까지 한 길을 걸어오신 분이셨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한 동네에서 작은 인쇄소를 운영하시며 살아오셨지요. 그곳은 화려하지도 부자가 될 만한 일터도 아니었지만 아버지에게는 단순한 직업 그 이상이었습니다. 교회의 주보, 성경 공부 교재, 전도지와 작은 소책자들을 인쇄할 때면 아버지는 그것이 단순히 종이 위에 글자를 새기는 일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복음을 새기는 일이라 여기셨습니다. 내 손으로는 잉크를 찍었지만 하나님은 그 글자로 사람의 심령을 적셔주신다는 것이 아버지의 소신이었습니다. 평생 그렇게 묵묵히 신앙의 길을 걸어오신 아버지가 어느 날 병원에서 말기 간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담당 의사인 정세훈 교수는 냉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최대 육 개월, 치료보다는 통증 관리가 우선입니다. 가족 모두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정작 아버지는 의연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삶은 이미 주님 손 안에 맡겨져 있네. 내가 할 일은 끝까지 주님의 증인으로 서는 것뿐이다. 그 말에 곁을 지키던 어머니 서명희 권사님은 참지 못하고 흐느끼셨습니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이 세상을 떠난다는 사실은 감당하기 벅찼지만 남편의 고백은 오히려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 주었습니다. 저 역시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하지만 저는 직장과 세상살이에 치여 믿음에 무심했고 죽음 앞에서도 믿음의 담대함은커녕 두려움만 가득했습니다. 아버지는 곧 육 인실 병실에 입원하셨습니다. 여러 환자와 보호자들이 함께 지내는 그곳은 언제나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하루는 아침 일찍 병실에 들렀는데 아버지 바로 옆 침대가 비워져 있었습니다. 간호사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았더니 간호사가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옆 침대 환자분, 어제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셨는데 밤사이 조용히 돌아가셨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병실은 한순간에 침묵에 잠겼습니다. 환자들은 서로 눈을 피했고 불안이 가득 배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아버지는 흔들림 없는 얼굴로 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도윤아, 사람의 생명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 그러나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죽음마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란다. 그 한마디는 저에게만 아니라 병실의 다른 환자와 보호자들에게도 깊은 울림이 되어 전해졌습니다. 병실 생활이 이어지면서 죽음은 더 이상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환자들과 보호자들은 하루하루를 불안 속에서 보냈습니다. 어떤 날은 복도 끝에서 가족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왔고 또 어떤 날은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식사를 잘하셨는데 밤사이 조용히 돌아가셨습니다라는 간호사의 말이 전해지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병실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환자들의 얼굴에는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스며들었습니다. 저 역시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아는 듯 늘 불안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버지의 얼굴에는 언제나 평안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옆자리에 있던 환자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들리던 날에도 아버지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도윤아, 사람의 생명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 그러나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죽음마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란다. 그 말은 무겁던 공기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건네는 말은 단순한 위로나 강한 의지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죽음을 넘어선 평안에서 흘러나온 것이라는 사실을. 밤이 되면 병실은 불 꺼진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작은 스탠드 불빛 하나에 의지의 성경을 펼쳐두셨습니다. 소리내어 읽지는 않으셨습니다. 다만 입술을 천천히 움직이며 말씀을 조용히 묵상하셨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평생 인쇄소에서 활자를 맞추던 손길이 이제는 마음에 영원한 말씀을 새기듯 고요하고 진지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곁에서 지켜보며 오히려 위로를 받았습니다. 낮이 되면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아버지는 환자들이 깨어있는 시간에 성경을 또박또박 소리내어 읽으셨습니다. 처음에는 고개를 돌리거나 무심하게 듣던 환자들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단어, 한 구절이 병실 안에 은은하게 퍼지며 차갑던 분위기는 조금씩 따뜻하게 변했습니다. 때로는 보호자들까지 아버지의 목소리를 따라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았습니다. 죽음의 공포가 드리워진 병실이었지만 아버지의 그 모습 하나로 인해 병실은 점점 작은 교회와도 같은 공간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믿음은 죽음을 피하는 힘이 아니라 죽음 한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힘이라는 것을. 아버지의 성경 낭독과 기도는 시간이 흐를수록 병실 안에서 놀라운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처음에는 무심하게 흘려듣던 환자들과 보호자들이었지만 죽음이 바로 곁에 있는 이 공간에서 그 말씀은 점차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누구보다 먼저 변화의 바람을 맞은 이는 아버지 옆 침대 육십오 세 폐암 환자 최강호 씨였습니다. 수십 년간 담배를 손에서 놓지 못한 탓에 병을 얻은 그는 어느 날 밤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속삭였습니다. 도윤 씨, 저는 밤마다 무섭습니다. 눈만 감으면 다시 못 깰까봐, 오늘이 마지막일까봐 두렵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조용히 몸을 일으키셨습니다. 병든 몸이었지만 오래전부터 준비된 사람처럼 단호한 표정으로 강호 씨의 어깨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손끝은 떨렸지만 그 떨림마저 따뜻한 온기로 전해졌습니다. 강호 씨, 두려워 마세요. 주님께서는 죽음을 넘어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는 병실의 침묵을 깨고 깊은 울림으로 번졌습니다.
간절한 기도 속에서 흘러나온 단어 하나하나가 강호 씨의 메마른 마음을 적시는 듯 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눈물이 맺힌 얼굴로 떨리는 고백을 내뱉었습니다. 이상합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무서웠는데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장로님, 형님 같으십니다. 형님처럼 따르고 싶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아버지를 형님처럼 의지하며 매일 성경 낭독을 곁에서 들었고 결국 목사님을 모셔 병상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버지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마지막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이었습니다. 또 다른 변화는 육십 세 위암 환자 박원길 씨에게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불교 신자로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의 작은 기도 소리조차 거슬려 기도는 좀 조용히 하시죠. 불편합니다 하고 퉁명스럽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제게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슬렸는데 장로님이 말씀을 읽으실 때 마음이 편안해지더군요. 불경을 외울 때는 느껴보지 못한 평안이었습니다. 그 후로 그는 오히려 아버지 곁에 앉아 성경 낭독을 함께 들었고 말씀을 들으며 조용히 눈을 감고 기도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메마른 땅이 빗방울을 기다리듯 그의 영혼은 말씀을 갈급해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항암 치료가 잘 되어 점차 회복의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퇴원 후에는 아내와 함께 집 근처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치료의 결과가 아닙니다. 내 안에 심겨진 말씀 때문입니다. 그의 이 고백은 병실에 남아있던 이들에게 희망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환자들과 보호자들은 아버지의 기도와 말씀을 통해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습니다. 처음에는 죽음의 공포로 가득 차있던 육 인실 병실이 차츰 찬송과 말씀의 울림으로 가득 찬 작은 예배당처럼 변해갔습니다. 아버지의 믿음은 환자들만 변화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병실을 오가며 아버지를 돌보던 의료진의 마음에도 서서히 파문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간호사 이소담 씨는 아버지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늘 성실하고 꼼꼼하게 환자들을 돌보았지만 피곤에 지친 얼굴로 차트를 작성하거나 주사를 놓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버지는 잔잔한 미소로 인사를 건네며 말씀하곤 하셨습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선생님의 손길을 통해 저를 돌보십니다. 그 말 한마디에 이소담 씨의 눈가가 순간 붉어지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다른 환자들이 불평과 짜증을 쏟아낼 때조차 아버지는 의료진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저분들이 없으면 우리가 버틸 수 없지. 소담 간호사님, 힘내세요. 주님께서 당신을 기억하실 겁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말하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동자에 번뜩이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의사 정세훈 교수 또한 아버지에게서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정 교수는 언제나 이성적이고 차분한 태도로 환자들을 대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를 마주할 때만큼은 다른 표정을 짓곤 했습니다. 어느 날 퇴근 무렵 그는 차트를 들여다보다가 조용히 아버지 곁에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장로님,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어떻게 평안을 유지하십니까? 보통 환자분들은 죽음을 두려워하고 가족들은 절망에 빠지는데 장로님은 전혀 다르십니다. 아버지는 미소를 머금고 곁에 있던 낡은 성경책을 교수의 손에 건네셨습니다. 이 책이 제 삶의 힘이었습니다. 수많은 글자를 찍어낸 제 손보다 이 말씀 한 줄이 제 영혼을 살렸습니다. 선생님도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정 교수는 잠시 굳은 듯 서 있다가 말없이 성경책을 받아 들었습니다. 그 무표정했던 얼굴에는 낯선 흔들림이 스쳤습니다. 며칠 뒤 간호사 이소담 씨가 제게 조용히 말을 건넸습니다. 도윤 씨, 교수님께서 요즘 장로님이 주신 성경책을 읽고 계신 것 같아요. 저도 우연히 봤습니다. 사실 교수님은 늘 딱딱하고 냉정한 분으로만 알았는데 선뜻 성경책을 받으시고 직접 펼쳐 읽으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장로님께는 뭔가 특별한 감동을 받으신 게 틀림없어요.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아버지의 고백과 기도가 환자들뿐만 아니라 의료진의 마음까지 흔들고 있다는 것을. 그의 평안한 얼굴과 말씀 한마디가 차갑던 병원의 공기마저 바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간은 흐르고 아버지의 몸은 눈에 띄게 쇠약해져 갔습니다. 걸음은 물론이고 말 한마디를 내뱉는 것조차 점점 힘겨워졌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아버지의 눈빛은 날이 갈수록 더 맑아졌습니다. 육신은 쇠잔해 가지만 영혼은 오히려 빛을 발하는 듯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저와 어머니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때가 머지않았구나. 우리 가족이 다 모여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싶다. 그것이 내 가장 큰 소원이다. 그 말에 우리는 급히 연락을 돌렸습니다. 잠시 후 병실에는 어머니 서명희 권사, 저와 아내, 동생 한재민, 그리고 멀리서 달려온 누이 한은주까지 모두 모였습니다. 육 인실의 한켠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우리 가족만의 성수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남은 힘을 다해 상반신을 일으켜 앉으셨습니다. 그 동작 하나에도 숨이 찼지만 그 눈빛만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찬송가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함께 부르자. 아버지의 떨리는 음성에 맞춰 가족들이 조용히 따라 불렀습니다. 눈물에 목이 메어 음정은 흐트러졌지만 그 찬송은 오히려 더 간절하고 뜨거웠습니다. 병실에 있던 다른 환자들과 보호자들도 하나둘 고개를 들어 그 찬송을 함께 들었습니다. 찬송이 끝난 후 아버지는 손을 모아 주기도문을 힘겹게 읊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그 기도는 병실 가득 은혜의 울림으로 번졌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눈물을 흘리며 손을 맞잡았고 아버지의 마지막 예배는 마치 천국 문 앞에서 드리는 예배 같았습니다. 기도를 마친 아버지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뜨시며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고맙다. 내 소원이 이루어졌다.
이제 나는 주님께로 가도 아쉽지 않구나. 그 순간 우리 가족은 슬픔과 눈물 속에서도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을 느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하늘의 위로가 우리 모두를 덮은 듯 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재산도 이름도 아닌 믿음의 본이라는 것을. 마지막 예배가 끝난 뒤에도 아버지는 여전히 우리 곁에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아버지의 몸은 하루가 다르게 약해져 갔습니다. 걸음은커녕 손을 드는 것조차 힘들어 보였고 숨소리는 점점 가빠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눈빛은 더없이 평안했습니다. 마치 이미 저 너머의 세상을 바라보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아버지의 곁에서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차갑고 마른 손이었지만 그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는 제 마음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 아버지는 힘겹게 눈을 뜨시며 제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도윤아, 두려워하지 말거라. 아버지는 이제 주님 품에 간다. 하지만 너희는 남아서 믿음을 지켜야 한다. 그래야 우리 다시 만난다. 그 말씀에 저는 참지 못하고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시며 제 눈물을 닦아주셨습니다. 울지 마라. 내겐 죽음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잉크가 한 장의 종이를 채우듯 주님께서 내 삶을 다 채우셨다. 이제 나는 완성된 글처럼 주님께 드려질 뿐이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평생 인쇄소에서 수많은 글자를 찍어내던 아버지의 손길은 이제 마지막 한 줄을 완성하는 듯 했습니다. 그 글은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향한 고백이었습니다. 새벽 무렵 아버지는 가족들이 둘러싼 가운데 마지막 호흡을 이어가셨습니다. 숨결은 점점 잦아들었고 마침내 긴 고통의 싸움을 마친 듯 아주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으셨습니다. 의사와 간호사가 조용히 곁을 지켰지만 그 순간의 분위기는 차갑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 모두를 감싸 안는 듯 했습니다. 어머니는 흐느끼며 여보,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주님 곁에서 편히 쉬세요라고 속삭였고 저는 가슴이 미어지도록 울면서도 이상하게 마음 깊은 곳에 설명할 수 없는 평강이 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평강은 아버지가 마지막까지 붙잡았던 믿음의 열매였습니다. 그리하여 아버지는 고통의 병상을 떠나 평생 기다리던 주님의 품으로 평안히 들어가셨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세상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는 고요한 환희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평안히 눈을 감으신 그 순간 병실은 깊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어쩐지 경건하고 거룩한 울림을 담고 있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임재가 그 자리를 덮은 듯 했습니다. 환자들과 보호자들 그리고 의료진까지 모두 숨을 죽이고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옆 침대의 한 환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말했습니다. 도윤 씨, 저는 장로님 덕분에 죽음이 덜 두렵습니다. 매일 말씀을 들으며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오늘 그분이 떠나시는 모습을 보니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말씀이 이제 믿어집니다. 또 다른 환자의 보호자는 눈물을 닦으며 속삭였습니다. 이 병실은 장로님 계실 때와 없을 때가 너무 다릅니다. 그분은 우리 모두에게 빛 같은 존재였습니다. 간호사 이소담 씨도 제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장로님을 돌보면서 제 마음도 돌봄을 받는 것 같았습니다. 장로님은 제게 늘 하나님이 기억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저도 이제는 하나님을 알고 싶습니다. 장로님이 제 삶의 씨앗을 심고 가신 것 같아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지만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의 징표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의사 정세훈 교수에 대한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그동안 이성적이면서도 냉정하다고 평가받던 그가 아버지가 남긴 성경책을 실제로 읽고 있다는 이야기가 퍼진 것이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믿기 어려운 일인데 이소담 간호사는 분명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교수님이 변하셨습니다. 장로님께 특별한 감동을 받으신 게 틀림없습니다. 그 소식을 듣는 순간 저는 아버지의 생애가 얼마나 넓고 깊게 사람들을 움직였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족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니는 흐느끼며 여보, 당신의 믿음은 내가 평생 본 어떤 것보다 강했습니다. 이제 그 믿음을 내가 이어가겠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동생 재민은 아버지, 그동안 교회에 무심했던 제가 부끄럽습니다. 아버지의 하나님을 이제는 제 하나님으로 모시겠습니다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누이 은주 또한 아버지의 기도가 제 삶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저도 제 가정을 말씀으로 세우겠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알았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그의 기도와 말씀은 병실의 환자들과 의료진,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에게 씨앗처럼 뿌려져 새로운 생명을 틔우고 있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아버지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이었습니다. 며칠 뒤 아버지의 장례식은 병원 장례식장에서 열렸습니다. 작은 빈소였지만 발 디딜 틈이 없을 만큼 많은 이들이 찾아왔습니다. 교인들뿐 아니라 이웃, 그리고 병실에서 함께 지냈던 환자 가족들까지 조문을 왔습니다. 모두가 한기석 장로님을 기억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감사와 존경이 섞인 눈물이었습니다. 예배실에서 열린 입관 예배에서 목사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한 장로님은 평생 말씀과 기도로 살아오셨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인쇄소에서 찍어낸 작은 전도지와 주보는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그분의 삶이었습니다. 그는 글자로 복음을 전했고 마지막에는 삶으로 복음을 새겼습니다. 그 말에 예배실은 숙연해졌습니다. 교인 중 한 분은 흐느끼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늘 주보를 받을 때마다 장로님의 손길이 느껴졌습니다. 잉크 냄새 속에 장로님의 기도가 스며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교인은 교회가 어려울 때마다 인쇄비를 받지 않으시고 도와주셨습니다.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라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병실에서 함께 지냈던 환자의 아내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흐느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남편이 두려움에 떨 때 장로님이 손을 잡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은 차분히 주님을 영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가정은 장로님 덕분에 새로운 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장례식장은 울음으로 시작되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찬양과 감사로 채워졌습니다. 조가 대신 울려 퍼진 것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이라는 찬송이었습니다. 눈물에 젖은 목소리들이지만 그 떨림 속에서 하늘을 향한 확신이 전해졌습니다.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장례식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한 환송 예배라는 것을. 아버지의 빈자리는 컸지만 그 믿음의 향기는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발인을 마친 뒤 우리는 장례식장 마당에 모여 앉았습니다. 조문객들은 하나둘 떠났지만 가족들만은 쉽게 발걸음을 떼지 못했습니다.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 빈자리를 감싸듯 우리 마음속에는 평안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신앙의 흔적이 분명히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깊은 숨을 내쉬며 가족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면서도 그 믿음을 진정으로 따르지 못했다. 직장과 세상살이에 치여 신앙을 뒷전으로 두었던 내가 부끄럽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아버지가 남긴 길을 나도 따르겠다. 아버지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겠다. 막내 동생 한재민이 울먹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형, 나도 그래. 교회가 귀찮다고만 했던 내가 너무 부끄럽다. 이제는 아버지의 하나님을 붙잡고 살고 싶어. 누이 한은주도 눈물을 훔치며 고백했습니다. 아버지의 기도가 제 삶을 붙잡아 주셨다는 걸 이제야 알겠어. 나도 내 아이들에게 그 믿음을 전하고 싶어. 우리 함께 아버지의 뒤를 이어가자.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아버지의 말씀과 기도는 씨앗처럼 우리 마음에 뿌려졌고 이제 그 씨앗이 싹을 틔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장례식장을 떠나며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이 이상하게 더 맑고 가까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아버지가 우리에게 손을 흔들며 믿음을 지켜라. 곧 다시 만나자라고 말씀하시는 듯 했습니다. 제 마음은 결단으로 가득 찼습니다. 주님, 저를 아버지처럼 사용해 주옵소서. 믿음의 본이 되어 제 가정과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삶과 죽음은 단순히 한 가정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인쇄소에서 수많은 글자를 찍어내던 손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복음의 글자를 사람들의 마음에 새겼습니다. 병실의 환자들, 의료진, 가족들, 그리고 장례식장에 모인 수많은 이들까지 그의 삶은 하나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도구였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떠나보내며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버지는 그 믿음을 유산으로 남기셨고 우리는 그 길을 이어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죽음을 두려움으로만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혹은 아버지처럼 믿음의 흔적을 남기며 자녀와 이웃에게 복음을 새기는 삶을 꿈꾸고 계십니까? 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주님과의 만남이다. 내 삶이 복음의 증거가 되기를 원한다. 그 고백은 이제 저와 제 가족의 고백이 되었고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간증을 들으시며 마음의 울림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이렇게 고백해 주시길 권합니다. 주님, 저도 믿음의 유산을 남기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고백은 다른 이들에게 큰 도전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은혜로 다가왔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이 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에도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